어, 자, 이렇게 반 갈라보겠습니다. 반. 자, 이쪽, 이쪽 몇 명, 이쪽 다섯 명. 어, 여기도 다섯 명. 자, 이쪽은 너가 대표. 아, 이쪽은 너. 자, 아가가 도라에몽이가 대표. 자, 가위바위보 해갖고 지는 팀은 엿 받으러 가죠. 계란 후라이 받으러 가는 겁니다.
부담 없이 해, 괜찮아, 괜찮아.
자, 가위바위보!
부담 없이 하라고, 부담 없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계란 후라이. 자, 여기 다섯 팀. 어, 자, 여섯 팀 들어가시죠.
와.
야, 야, 도라에몽. 야, 이쪽. 야. 야, 아유, 돈 올렸으니?
나는 이거
자, 여기. 여, 어. 자, 축하드립니다. 야, 야, 계란 후라이 받아가세요, 계란 후라이.
계란.